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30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용기의 근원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정철 목사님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사 한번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를 향해서 당나귀라고 인사하십시오. 당나귀. 당신은 나에게 귀한 사람입니다. 이게 당나귀예요. 아침 식사는 하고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저녁 금식을 가끔 합니다. 늘어나는 뱃살과 건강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저녁 금식을 하고 다음날 새벽에 일어나면 아주 맑은 정신을 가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날 맑은 정신을 가지고 새벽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 땅에 교회를 놓고 금식하는 사람들이 없다. 이 시대에 교회를 놓고 눈물 흘리는 사람이 없다.
이 참혹한 시대를 품고 이 혼란한 현실을 놓고 자기 교회를 넘어서 시대의 마지막 소망이 될 주의 몸된 교회를 품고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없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 제일 먼저 드는 제 생각이 뭔지 아세요? 그게 더 슬펐어요. 하나님, 지금 내 형편이 어떤데 이 시대까지 고민하라 하십니까? 라고 하는 반발이 마음속에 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종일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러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여러분, 기도란 하나님의 심정을 품는 것입니다. 기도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문제에 빠져서 하나님의 심정을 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성경에서요, 하나님의 심정을 가장 잘 이해한 사람 중에 하나가 다윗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3장 22절을 보면 하나님은 다윗을 두고 이런 평가를 하세요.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그가 내 뜻을 이루리라 하리라 하는 놀라운 평가를 받는 사람이 된대. 여기에서 마음에 합한다라고 하는 말은 마음에 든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내 마음과 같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심정이 곧 다윗의 심정이고 다윗의 마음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쁠 수 있다면 다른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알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는 그 마음을 하나님 알아주신다 한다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거꾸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주셔서 그것이 감동으로 임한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우리가 늘 성경 공부에 배우는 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제가 어떤 분에게 요즘 어떤 기도를 하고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요, 목사님, 저는 제 기도는 3초도 안 걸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데요? 그랬더니 하나님 두루두루 살펴주세요. 아멘. 이러고 기도한대요. 혹시 찔리는 사람이 있을지 몰라요. 그죠? 그런 분들 계실지 몰라요. 하나님 두루두루 살펴주세요. 좋은 기도 같지만 결코 좋지도 않은 기도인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기도는 하지 마세요.
사람마다 기도하는 이유가 다르겠지만 보통 누구든지 간에 세 가지 정도의 상황이 오면 기도를 합니다. 첫째, 절실할 때. 둘째, 간절할 때. 셋째, 긴급할 때. 이 사람들은 이런 상황이 오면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절실함, 간절함, 긴급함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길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절실함과 긴급함과 간절함이 다 포함된 큰 위기 앞에 선 한 사람을 발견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다윗 왕이에요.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은 지 10년이 지난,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기 바로 직전의 이야기입니다. 이 시험만, 이 위기만 잘 넘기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군의 길에 이제 오를 수 있는 거예요. 20년 동안의 기간은요, 쉽지 않은 기간이었어요. 20년 동안의 기간에 순탄하게만 보낸 것이 아니라 다윗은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혹독한 시련을 겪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마지막은 더 참혹했습니다. 다윗이 사울왕에 쫓겨서 블레셋으로 망명을 갑니다. 그래서 머문 곳이 시글락이라는 지방이에요. 어느 날 전쟁을 마치고 돌아왔더니 그 3일 동안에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다윗과 가족들을, 다윗과 병사들을 제외한 나머지 가족들을 다 포로로 잡아가고 삶의 터전은 다 불살라버리고, 그것을 망연자실 쳐다보던 다윗을 따르던 병사들이 다윗에게 배신감을 느껴서 돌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상황이 오늘 본문의 상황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망명된 처지, 전쟁 중에 있는 처지, 집이 불타서 갈 곳이 없는 상황, 사랑하는 가족들은 포로가 된 상황, 믿고 따르던 사람들이 나를 배신했던 상황, 어느 것 하나 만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이 마지막 훈련의 기간에 다윗은 절실함, 간절함, 긴급함을 놓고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갔을까? 여러분, 우리 살아오면서 이 코로나 같은 절실함과 다급함과 긴급함과 간절함 속에서 머문 적이 별로 없잖아요. 저는 이제 이 시기가 거의 끝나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혹독한 시간에 잘 견뎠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것이 본문에서 얘기하는 두 가지 교훈입니다.
첫째, 절실하고 간절하고 긴급한 상황에 다윗은 절망할 수밖에 없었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힘입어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었다는 거예요. 3절과 4절을 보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여러분, 젊은이들이 멘붕이라는 단어 자주 쓰죠. 저는 멘붕이라는 단어를 처음 듣고 그 뜻을 몰라서 아, 맨손으로 붕어 잡는 게 멘붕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멘탈 붕괴더라고요. 지금 다윗의 처지가 멘탈 붕괴 직전의 처지예요. 얼마나 감당하기 힘들었으면 그 상황을 놓고 울고 울고 또 울다가 울 힘조차 남아있지 않아요. 떨어질 눈물조차 남아있지 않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주 중요한 전환을 성경 6절은 얘기합니다. 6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여러분, 따르고 있던 사람들이 그나마 다윗이야, 다윗이여, 우리 같이 힘을 모아 이 위기를 극복합시다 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들에게서 얼마나 큰 힘을 얻겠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다윗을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 상황 속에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어 용기를 얻었더라. 아내와 자녀들은 포로로 잡혀가고 성은 불타고 남은 것은 잿더미밖에 없는데, 내 눈앞의 상황은 죽음밖에 없는데 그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원동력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 힘을 얻었다는 거예요. 영어 성경을 보니까 뜻이 좀 더 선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But David found strength in the Lord his God. 그러나 다윗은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안에서 힘을 찾았더라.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 깊게 봐야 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어 용기를 얻었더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다 동의할 수 있는 명제예요. 그런데 그 앞에 평소 사무엘상에는 쓰여지지 않았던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야? 그게 뭐예요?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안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안에서. 왜 이 말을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다윗이 지금 블레셋에 망명한 직후에 아기스 왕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시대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있던 시대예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었던 그 시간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을 보호해주는 이웃나라 왕에게 더 의지하고 있었던 순간, 왕은 눈앞에 보이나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없던 시기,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졌던 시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현실이 힘들면 제일 먼저 잊어버리는 게 하나님 아닙니까? 힘들고 아프면 하나님보다 당장 눈앞에 보이고 손에 쥐고 있는 물리적 힘들을 더 의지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을 힘입어 용기를 얻는 그 순간에 잘한 것이 있어요. 나는 하나님을 잊어버렸어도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않고 계시는구나. 그걸 생각해낸 거예요. 그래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를 쓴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께서 가르쳐주는 길로 가라. 하나님께서 막아주신 것, 어떤 힘을 주신 것, 능력을 주신 것, 표적과 기적과 이적을 주신 것이 아니에요. 다윗이 한 것은, 아, 내가 잃어버리고 있던 하나님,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나를 잊지 않고 계신다. 그것을 기억해내는 순간 그에겐 힘이 솟았고 상황은 똑같았는데 다윗이 믿음을 찾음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바뀜으로 말미암아 그 상황에서 힘을 얻을 수 있게 됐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상황이 긴급하십니까? 여러분의 상황이 절실하십니까? 여러분의 상황이 간절하십니까? 제일 먼저 그 상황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잊고 있었는데 지금은 다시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구나. 왜? 하나님이 나를 잊고 계시지 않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언약으로, 하나님 주시는 미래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사님의 하나님, 내 아내의 하나님, 우리 엄마의 하나님, 그거보다 나의 하나님을 찾아야 할 시간이 바로 오늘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은요, 하나님께 다시 힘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은 기도를 되찾는 일이에요.
8절을 읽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내가 이 군대를 쫓아가면 미치겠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미치고 정녕 도로 찾으리라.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이 말은 다윗이 기도했다는 의미예요. 구약 성경을 보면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라고 하는 표현이 여러 군데 나옵니다. 즉 그 순간에 누군가는 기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과 가장 많이 연관된 사람이 누구냐? 다윗입니다. 그런데 다윗 왕과 비교할 만한 사람이 한 사람이 있는데 누구냐? 사울 왕이에요. 다윗은 하나님께 자주 물어본 반면에 성경은 사울 왕에 대해서 다른 표현을 해요. 사울 왕과 가장 많이 연결된 단어는 계교라고 하는 단어예요. 계교란 뭐냐? 우리 젊은이들에게는 좀 어려운 한자였겠지만 요리조리 헤아려 보고 생각해낸 꾀다라고 해요. 꾀 알죠? 꾀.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보는 동안 사울은 꾀를 생각해내려고 애썼다는 거예요. 다윗의 주특기는 일만 생기면 무조건 하나님께 달려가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물었던 거예요. 그런데 아무 생각 없이 습관처럼 물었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지하면 뭔가 되겠지라고 하는 기대감 때문이 아니라 내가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이 어떻게든 해결해 주시겠지라고 하는 확신 때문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항상 이 확신에 찬 기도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 14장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힘을 당하시는 순간에 그 위기 앞에 제자들에게 세 가지 단어의 당부를 해요. 깨어있으라, 기도하라, 함께 가자. 여러분, 이 시대가 우리가 깨어있어야 될 시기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시기입니다. 주님과 함께 해야 할 시기입니다. 그럴 때 그 절실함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 앞에 하나님께서는 the best thing, 가장 좋은 것을, the best time, 가장 좋은 시간에 the best way, 가장 좋은 방법으로 준비하시고 허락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다윗이 기도하는 순간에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다윗이 절망하지 않고 아말렉 사람의 뒤를 향하여 쫓아가도 되겠습니까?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준비하셨듯이 내가 그들을 너에게 붙이겠노라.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미국의 사회 철학자 중에 에릭 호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길 위의 철학자라는 별명을 가진 사람이 1902년에 태어나서 1983년까지 살았던 사람인데 그는 평생 떠돌이 노동자였어요. 정규교육을 받은 적이 없어요. 항상 사회의 낮은 곳에 몸을 둔 채 독서와 사색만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미국의 지성에 상당한 영향을 미쳤고 세계적인 사상가의 반열에 올랐던 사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 말로 흙수저예요. 평생 노동자로 지냈어요. 배운 게 없어요. 그런데 그가 책을 내자 그는 미국의 집단지성을 움직이는 아주 중요한 지표가 돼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그가 5살 때 엄마와 함께 계단에서 떨어집니다. 그 사고로 엄마는 죽고 본인은 실명을 해요. 여러분, 7살짜리 아이가 앞을 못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든 인생이 되겠습니까? 좌절하고 낙심하고 방황하고. 그런데 기적적으로 15살의 나이에 시력이 돌아온 거예요. 어떤 치료를 받지 않았는데. 여러분 같으면 뭐 하시겠어요? 에릭 호퍼는 그 순간부터 방대한 양의 책을 찾아 읽기 시작합니다. 왠지 아세요? 내 눈이 또 언제 안 보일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미친 듯이 책을 찾습니다. 정신없이 책을 읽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정리했습니다. 앞이 언제 다시 안 보일지 모른다라고 하는 그 절실함이 그의 인생을 전환시켰어요. 그 축적된 지식들이 사회를 이끄는 오피니언이 됐어요. 여러분의 절실함이 있다면 그 절실함이 오히려 내 삶을 바꿀 수 있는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돌아봐도 내 가정, 돌아봐도 우리 교회, 돌아봐도 우리 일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간절함과 긴급함과 절실함의 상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바로 두 가지입니다. 나의 하나님을 찾는 것이고, 그 하나님을 통해서 힘을 얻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힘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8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묻자와 가로되. 이번에는 자기 이름을 넣어서 읽는 거예요. 저 같으면 정철이 하나님께 묻자와 가로되. 자, 이렇게 자기 이름을 넣어서 시작. 정철이 하나님께 묻자와 가로되. 주님 없는 사람은 절망해도 됩니다. 그런데 주님을 믿는 사람은 기도하는 순간부터는 절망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가끔 우리에게 안락의자 대신에 가시방석을 주세요. 우리는 안락의자를 바라지만 하나님은 가시방석을 주세요. 그리고 기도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가시방석을 안락의자로 바꿔주시지 않고 그 가시방석에서 찬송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고, 감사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고, 일어설 수 있는 법을 배우게 하십니다. 2개월 만에 드리는 연합예배를 앞두고 무슨 말씀을 전할까? 여호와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능력을 힘입어 다시금 모든 것에서부터 일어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최악의 상황 가운데 절실함의 반전을 하나님을 통하여 이뤄냈던 다윗처럼 우리도 엎드려 기도하며 우리 삶의 문제, 우리 가정의 문제, 우리 일터의 문제, 우리 교회의 문제를 능히 극복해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